안녕하세요, 리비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신청해주신 한국 라면 맛보기 하겠습니다. 에딘버러 아시아마트에서 라면 열세 개 샀어요. 매운 것도 있고 완전 클래식한 것도 있고 본 적이 없는 것도 있어요. 근데 다 하루 만에 먹으면 몸에 안 좋을 것 같아서 네, 오늘부터 하루에 세, 네 개씩 먹어볼게요. Let's go! 네, 먼저 이 쇠, 쇠고기? 소고기? 쇠고기? 면 먹어볼게요. <laughs> 오, 어, 향이 너무 좋아요. 아, 사실 오늘 점심도 안 먹었고 아침밥도 안 먹었고요. 그래서 지금 너무 어, 배고파요. 음, 음? 어, 향이 너무 좋은데 맛이 생각보다 좀 지루해. 그냥 짠 것 같아요. 음, 음, 괜찮아요. 조금만 맵긴 한데 그렇게 맵진 않아요. 소고기 맛 잘 안 나와서 그냥 매워요. 소고기인지 쇠고기인지 잘 모르겠지만 음, 십 점 만점에 육 점? 다음은요, 농심 짬뽕 먹어볼게요. 하... 음, 냄새는 좀 <laughs> 저는 해물 안 좋아하니까. 아니, 원래 신선한 해물 되게 좋아하지만 이 냄새는 좀 세서 음, 음, 글쎄, 바다 향이 나네요. 왠지 채찍이 날 것 같아요. 음, 되게 매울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어, 괜찮아요. 해물 맛은 생각보다 괜찮아요. 라면 식감이 너무 좋아요. 네, 딱 좋아요. 농심 짬뽕은 십 점 만점에 사 점? 이번에는 오늘의 제일 기대되는 라면입니다. 비빔면. 제가 물냉면이랑 비빔면 너무 좋아하니까 네, 많이 기대됩니다. 오, 향이 너무 좋아요. 아, 오, 진짜 비빔면 같아요.
Oh my god. 어, 어 매워. Oh my god. 아, 너무 좋아. 어떡해. Oh my god. Oh my god. 이거 너무 맛있어요. 어, 장난 아니다. 음, 이거 계속 먹고 싶다. 매워. <coughs> 팔로 비비면 결과는 십 점 만점에 구 점? 일단은 베프가 추천해주신 치즈라면입니다. 그 친구가 왜 이걸 추천했는지 궁금하시면 그 친구가 뭐든 진짜 뭐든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지만 이거 진짜 맛없대요. 음, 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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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콘도 있어. 아, 왜? 하, 네, 먹어볼게요. 괜찮은데? 냄새는 완전 치즈인데 먹어보면은 그냥 짜다. <laughs> 음, 보들보들 치즈라면 결과는 십 점 만점에 오 점? 다음은 육개장입니다. 벌써 냄새부터 달라요. 음, 음. 아, 좀 맵네요. 어우, 맵네요. 뭔가 달라요. 고기 향도 나고 고기 맛도 나고 사실 진짜 육개장 같아요. 한국에서 있었을 때 육개장 한 번이나 두 번 먹었어요. 그래서 뭔가 익숙한 맛입니다. 음, 음, 짜다. 어, 매워. 육개장은 십 점 만점에 육 점? 벌써 오늘의 마지막 라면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라면 중입니다. 김치 라면입니다. 진짜 김치랑 먹으면은 너무 맛있어요. 김치 라면 원래 좋아하는데 이렇게 컵 라면으로 먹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다른지 똑같은지 궁금해요. 오, 냄새 좋아. 오, 향이 좋아요. 음, 음, 좋아요. 아, 근데 원래 추워서 좋아하는 건가?
원래 추워서 좋아하는 건가? 아니면 그냥 달라서 좋아하는 건가?
아니면 그냥 달라서 좋아하는 건가? 제가 원래 어떻게 표현해야지? 신 거 좋아하니까 이렇게 김치 넣은 라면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진짜 김치 넣어볼까요? 아이고.
음, 어, 이거네. 김치 라면은 칠 점. 그리고 김치 넣어서 먹으면은 팔 점이요. 다음은 칼국수. 아, 향이 좋네요. 음. 아, 신기하네요. Oh my god. 왜 이렇게 매워? 그렇게 맵진 않지만, 아, 이거 고추. 음. 식감이 되게 신기하네요. 다른 라면보다 더 쫄깃쫄깃하네요. 그리고 수프도 뭔가 다르네요. 음. 음. 근데 너무 좋은데? 뭔가 라면 같지 않은 라면? 칼국수 결과는 십 점 만점에 팔 점. 다음은 순라면. 채소 맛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 먹어본 라면은 다 매워서 이게 되게 기대됩니다. 뜨겁네요. 음. 그렇게 맵진 않지만 맵지. 순라면이라고! 식감이 좋지만 국물 너무 재미없어서 별 맛이 없고 그냥 so so. 이 순라면은 십 점 만점에 오 점. 다음은요, 제일 무서운 라면입니다. 불닭볶음면 순간이 왔습니다. 아, 진짜 매울 것 같은데. <laughs> 라면 아니고 그냥 지옥이야. Oh my god. 아, 이거 너무 무섭네. 응? 그렇게 맵진 않은데? 이거 맞아요? 잠깐만. 아니, 너무 <coughs> 네, 알겠습니다. 생각보다 안 매운데? 매워도 <clears throat> 매워도 생각보다 그렇게 맵진 않아요. <clears throat> 조금만이라도 좀 달아요. <clears throat> 생각보다 <clears throat> 안 짜요. 맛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사실 더 맛있는 거 있어요. 매운맛 다 배면 진짜 맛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과는 말이 안 나와요. 으.
불닭볶음면은 아, 입술 아파. 불닭볶음면 결과는 십 점 만점에 육 점입니다. 아니, 사 점. 아. 다음에는 신라면입니다. 아니, 한국에 있었을 때 되게 많이 먹었고, 근데 에딘버러에서도 되게 많이 먹었어요. 전 사실 이 라면 되게 좋아하지만 이미 먹어본 라면과 비슷해서 음, 뭔가 더 맛있는 느낌인데? 이미 먹어봤으니까 반응이 없을 텐데. <laughs> 그냥 그냥 좋지. 이거 치즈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특히 체다 치즈? 네, 맛있죠? 십 점 만점에 팔 점입니다. 다음은 너구리입니다. 제일 놀라는 게 이거 먹어본 적이 없어서 미역도 있어요. 이런 거 본 적이 없어요. 해물 냄새. 뭐야 이거. 아, 이거 별로 안 좋아해요. 일단 해물 맛은 세진 않지만 너무 짜요. 아무 맛이 안 나와요, 사실. 그냥 짜요. 너구리는 십 점 만점에 사 점. 다음에는 안성탕면. 음. 음. 내가 좋아하는 일본 라면이랑 되게 비슷한데 조금만 더 매운 것 같아요. 먹어볼수록 그냥 짜요. 안성탕면은 십 점 만점에 육 점. 마지막 라면은 짜파게티. 차차로니 먹어본 적이 있어서 이거랑 되게 비슷할 것 같아요. 음. 일단은 식감이 되게 좋고 신기하게 이미 먹어본 라면 다 너무 짠데 이거 먹어볼 때 그냥 너무 싱거워요. <laughs> 근데 이게 되게 좋은데? 짜장면 만든 적이 있는데 이 맛이 되게 비슷해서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짜파게티는 칠 점입니다. 그래서 라면 열세 개 다 먹었습니다. 이 비디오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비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